안녕하세요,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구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할 작업은요, 바로 화장실 만들기입니다. 원래는 벽돌로 둘러쳐져 있던 수도가 공간인데 제가 이 벽돌을 다 무너뜨리고 판넬을 세워서 수세식 화장실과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합니다. 화장실을 만드는 것은 워낙 전문적인 일이어서요, 내일 월요일날 전문가분 한 분을 섭외했습니다. 오늘은 전문가분이 오셔서 일을 하기 전에 수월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제가 기본적인 일들은 끝내 놓을 생각입니다. 수도가로 활용되었기 때문에 물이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수도를 끊어 줄 거고요. 두 번째는 변기 설치할 곳을 다 파내고 수도 설치할 곳을 다시 수도를 빼내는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수도 계량기를 보면 옛날에 설치한 수도 계량기여서 지금 이쪽에 원래 수도 잠그는 밸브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 밸브가 원래 없었던 건지 부식이 돼서 사라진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없습니다. 물을 잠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이쪽에 땅을 한번 팠거든요. 보시는 호수가 물이 들어오는 호수인데 제가 이곳을 절단시키고 임의로 물이 들어오는 것을 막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도를 열면 물이 잘 나오죠? 이제 물이 들어오는 수도 파이프를 제가 끊어서 물의 공급을 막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온몸에 아, 얼굴이랑 물이 다 튀었네요. 일단 집에 들어오는 모든 물은 차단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이 안 나오죠? 이제는 모든 수도를 막은 상태고요. 지금 보시는 이쪽으로 수도관을 빼서 여기 이제 세면대랑 화장실로 쓰일 물을 뺄 예정이고요. 그 다음 배수구를 여기 만들 예정입니다. 저쪽에는 화장실 변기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현재 여기에 이제 시멘트 바닥으로 콘크리트가 쳐져 있거든요. 이 바닥을 다 부수고 배관을 설치하고 여기에 수도관을 따오도록 하겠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아씨, 무슨 물이야 이건 또. 메인으로 사용할 수도 파이프를 찾았습니다. 어, 제가 콘크리트를 깨다가 밑에 파이프가 묻어져 있는 줄 모르고 모르고 파이프까지 손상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물이 좀 샜는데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다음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쪽은 기존의 배수구로 사용되던 관이고요. 그리고 수도 파이프 두 개를 찾았습니다. 하나는 온수고 하나는 냉수인 것 같아요. 어, 지금 제가 드릴로 깨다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파이프에 구멍을 내버렸습니다. 기존에는 수도가 두 개였습니다. 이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지금 이쪽에 하나는 제가 사용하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뽑을 예정입니다. 이쪽도 콘크리트를 다 부숴서 요거를 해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이쪽 콘크리트를 깨놓은 곳에 화장실 변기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밑으로 관을 따서 이쪽으로, 이쪽이 정화조 배관이거든요. 그래서 저쪽에 땅을 파서 이쪽에 구멍을 낸 다음에 이쪽으로 관을 연결시키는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공사를 한 번이라도 해봤다면 그냥 제가 판단하고 제가 알아서 모든 걸 공사할 텐데, 이런 공사는 배관 깔고 배관 연결하고 이런 공사는 한 번도 안 해봤어 가지고, 물론 다른 공사도 다 안 해봤지만 다른 건 기본적인 것들이잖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 근데 이런 거는 전문적인 일들이어서 혼자 판단하고 혼자 결정짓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뭔가 일을 해보려고 하면은 벽이 생기고, 일을 해보려고 하면 벽이 생기고, 조금 아시는 분이 옆에 있다면은 그럼 이렇게 저렇게 해라 이렇게 조언이라도 해주신다면은 그냥 알아서 막 할 텐데, 지금은 그런 단계가 아닌 것 같습니다. 괜히 제가 일 벌려가지고 사고 치는 격이 되는 것 같아서 여기 마감 정리하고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할게요. 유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갑작스럽게 공사가 시작돼서 어르신들 갑자기 오셨네요. 바로 공사 시작하겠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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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배수관이 여기에 또 있거든요. 그 밑에 또 있어요. 여기랑 요거 밑에 또 있어요. 아, 저기랑. 네. 물이 이쪽으로 빠집니다. 음. 왼쪽으로 보시면 옆에 와서 보시면 아, 있네. 배수는 연결돼 있어요. 배수 있잖아요. 여기, 여기. 아, 거기서. 거기서 내려가서 여기로 연결돼요. 네, 여기로 연결돼요. 이게 싱크대까지 합쳐져서 여기로 내려가요.
요만큼 봤으면 됐습니까?
응?
요만큼만 하면 됩니까? 목이 들어갈 것 같은데.
몽키 덮으면 돼. 예, 예, 됐어, 됐어.
그럼 좀 이따가 공구리 가지러 갈 때 요거 메꾸라서
아니, 그걸 한번 풀어봐요. 풀어봐.
풀어봐야고
응. 풀어봐요, 살살.
아니지. 푸는 게 잘라빼야지.
어이, 풀어, 풀어.
뭘 풀어요?
이거를
이 그게 안 돼. 그, 그 풀면 빙빙 돌려 잘라져 본다고. 이 안에 상한다고.
아, 예, 예, 예.
큰일 난다.
이를 저, 몽키 어디 갔어?
그 무조건 잘라야지.
잘라야 된다고요?
그렇지. 잘라가, 잘라, 그렇지. 여기 있네. 여기, 요거 다 잘라.
이거요?
어, 어.
이거?
그렇지, 요, 그렇지.
아, 요거
그거까지.
자를게요. 이거 자르면 물 나오거든요. 안에 잠겨있는 물이.
음, 그래. 그럼 그건 그거 되는데.
괜찮아요, 그걸 나오고.
어, 물 안 나온다.
아, 지금, 됐다, 됐다. 그대로 놔. 그래. 그대로. 백에서,
내벽에서 삼십 센티미터가 떨어져야 되는데 삼십, 근데 저희가 타일 바르고 공구리 치고 판넬, 판넬이 백이잖아요.
어, 안백에서 삼십 센티미터 하면 백 밀리미터.
근데 이게 십일 나오거든요.
아, 백 밀리미터 나오면 됐네. 이 자우장 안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만큼, 이만큼 더 가야 되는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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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변기 이렇게 놔둘 거거든요.
그렇게. 안에서 삼십.
어?
그래, 어.
이렇게 놔둘 거예요. 어, 이렇게 놔둘 거예요. 여기서 삼십.
어, 어, 그래서 삼십.
그리고 좀 여기서 좀 떨어뜨려 주세요. 좀 싸기 편하게.
어.
어, 왜? 한 삼십, 삼십 하면 돼요. 그냥.
그래, 그래.
어.
뭐요?
너무 많이 와버렸는데.
아니요, 이, 이, 타일 붙여, 타일로.
자유로.
타일.
삼십삼 점 삼십이 점 와야 돼요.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Hmm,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안녕하세요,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목수 두 분을 모시고 이렇게 콘크리트 작업 했습니다. 배관도 세웠고요, 수도도 뺐고요, 그리고 배수구도 빼놨습니다. 오늘 했던 작업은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기존에 묻어져 있던 파이프들이 아주 옛날에 사용되었던 파이프라서 지금 판매되는 파이프들과는 맞지가 않더라고요. 예전에 사용되었던 파이프는 사십 밀리미터, 요즘에 사용하는 파이프는 오십 밀리미터랑 백 밀리미터인데 이게 기존에 박혀있던 파이프와 이게 안 맞으니까 작업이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뚫려있던 수도를 잠그는 작업도 되게 힘들었고요. 결국에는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이 콘크리트가 마르면 양옆으로 판넬을 돌리고 그 다음 변기를 설치하고 수도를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전에 포항에 와서 갑작스럽게 공사가 시작되어서 영상을 제대로 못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샤워하고 와서 마무리 영상이라도 제대로 찍고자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는 것으로 하고요. 다음에는 판넬 돌리고 변기 설치하고 수도 설치하는 영상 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